서울성모병원 가톨릭 혈액병원이 세계 최초 단일기관 조혈모세포이식 구천 례를 달성했습니다. 가톨릭 혈액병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국내 최초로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을 성공시킨 이래로 다양한 조혈모세포 이식의 국내 최초 기록을 만들며 혈액암의 사 차 병원이라 불릴 정도로 국제적 위상이 높은데요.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이 년간 시행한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 건수는 미국, 유럽 병원과 비교해서도 압도적으로 많은 이식 환자를 치료했습니다. 가톨릭 혈액병원은 우리나라의 전체 조혈모세포 이식의 약 이십 퍼센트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최상의 의료 서비스로 환자분들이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도록 끊임없는 연구와 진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국내 최초의 조혈모세포 이식을 성공시킨 이래로 어, 김춘추 교수님 이하 어, 카톨릭대학교의 혈액병원의 여러 교수님들 그리고 지원하는 여러 지원과들의 교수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구천 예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을 포함한 어, 세계 최초의 구천 예 도달, 어, 이 위대한 업적은 스탠포드, 하버드, 네, 엠디 앤더슨, 메모리얼 슬론 케터링, 프레드 허친슨 암연구소를 모두 능가하는 대단한 업적입니다. 그동안 이러한 훌륭한 업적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 교직원들 모두 고생하셨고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혈액병원 구천내 조혈모세포 이식을 기념하여 지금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 선배들로부터 또 지금 후배들까지 모든 사람들이 이 병원의 역사를 같이 하는데 수고를 아끼지 않은데 감사드리고, 특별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단일 기관에서 이런 시간에 구천내 이식을 한 기관이 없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매우 자랑스럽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또한 앞으로 이 역사를 더 발전시켜서 전 세계에서 최고 수준의 이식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우리 식구들 모두 다 힘내서 더 앞으로 나가기를 기대합니다.